자, 예스러워서 좋겠다.
금방 안 바꿨던데?
응?
금방 안 바꿨.
음,
미쳤다, 그냥.
음,
건져.
음. 다이어트.
그래, 이거 없으면 잇몸이랑 돼.
어휴, 철들이.
좀 고기 시켜줘.
어, 니는 돈가스 먹을 거야?
응.
응, 두 개. 또.
현아 엄마도 돈가스 먹으려는데.
토요일 날 일요일 날은 수제비하고 돈가스 빈대떡하고 세 가지밖에 안 해요.
음.
아, 돈가스 세 개, 새우탕 세 개, 네 개.
셋. 네 개. 어, 그럼 되겠어.
그럼 돈가스 세 개, 새우탕, 네, 수제비 네 개. 어.
맛있게 해줘요?
걱정이야. <laughs> 그러니까.
응.
예, 우리 사람 우리
그러고 도리뱅뱅이 저기 하고.
좋아하지.
아니, 엄마 줄.
즉, 저는 밥 따로따로 먹는 거야, 이렇게.
돈가스 밥이네요. 자, 저거
아. 예스러워서 좋다, 야, 분위기가.
야,
요즘 같지 않고.
응?
돈가스가 희한하게
밥이 질다.
요즘 같지 않고 예스러워서 좋, 좋다고.
금방 안 바꿨던데?
응?
금방 안 바꿨대.
음, 밥도 금방 먹어.
아니, 이거 원래 이렇게 옆에 그릇에다가 이렇게 해주는
그니까.
따로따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돈가스,
준대잖아 아까.
그러니까,
돈가스만 나오나 봐.
근데 따로 주는 거네.
예스러운 거 좋다고.
음.
이렇게, 이렇게. 그, 똑같은 거, 똑같은 거
그러겠다. 에이, 말도
그냥
그냥.
많다.
할아버지 힘들.
맞다.
할머니 어제 성심당 갔어?
엄마, 무, 어,
성심당?
야, 오늘 성심당 그거 작은 마가 사준 거.
어, 이게 아주 포인트인데, 아주 이쁘네. 음, 그러니까 이게 이쁘네.
자그마 사줬어.
저거가 내가 잘라줘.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또 찍어?
음, 와, 크다. 많이 맛있게 먹어.
어, 냄새 좋은데?
많이 본 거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음.
아, 그래?
저 현진아, 현진, 안, 현선 안 시켰어?
음. 아니, 시켜서.
시켰어요? 세 개. 응.
응.
안부터 먼저 줘. 아니, 현서 나 줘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막 맛있게들 먹어.
예.
응.
왜? 엄마 못 거를.
그거 내가.
엄마 튀겼다.
잡숴봐요.
끝에다가 힘 주고.
그래도 야,
아, 양식을 다 먹고.
야, 초롬해갖고.
응?
음.
납작한 게. 이, 안 했었어.
네. 먹어봐 하나. 얼마나 또 옆에서 먹고 싶었어 그냥.
먹어봐. 응.
그 소리를
잘 먹는다.
맛있어?
먹어.
태훈이 그 와중에 뺏어 먹는다.
나도 나도 돈까스 나도 돈까스 시켜.
음, 맛있네.
엄마도 먹어.
아니야, 먹어.
엄마도 먹어 이거.
맛있어.
엄마 먹 엄마 알아서 먹을게.
나 이거 다 먹지도 못해.
하나 더 시켜.
먹어봐.
아니에요.
먹어봐.
먹어 엄마 이거.
먹고 아니 아니 여기 있는데 뭐.
어, 맛있다. 달달하니. 달달한 게 진하네.
돈까스 소스가 맛있어 보이네.
과자 먹는 것 같아.
아, 할머니가 대단하네.
음. 음.
음, 음, 맛있어.
맛있다.
아, 좀 진하네, 소스가 달달한 게.
따뜻해. 음. 약간 우리 해외여행 온 것 같다. 베트남,
베트남. 아, 약간, 음,
아니, 이게
인도네시아.
음, 맞아.
얇아갖고
하나 더 먹어봐.
음, 약간 그렇다.
맛은 있다.
그치?
하나 더 먹어봐.
음, 느낌. 음.
가성비 인도 여행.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음.
음.
응.
아우, 고추장 냄새.
응?
짜.
음.
짜요?
음.
어, 여보.
왜 또 있어?
내가 엄마랑 나눠 먹을 거야.
아니야, 됐어.
음.
응, 먹어.
잘 먹겠습니다.
먹어볼래.
음, 맛있, 맛있어 보인다.
와, 여기는 수제비 주구나.
음, 맛있다.
맛있어?
음. 고추장 수제비네.
와,
맛있네. 옛날,
고추장이네.
안 짠데? 뭘 짜서 그래?
옛날, 옛날 수제비.
뭐가 짜?
야, 여기는 저번, 저기하고 틀리네, 뭐. 여기는 맛이.
그래?
음. 여기는 고추장 맛이 많이
음.
짜고 물 조금 보세요.
나네.
와, 감사합니다.
맛있다.
음. 조금 짜긴 짜네. 짭짤하네, 짭짤하네.
음.
음, 맛있어.
잡수와봐.
음.
음.
맛있게만 먹으면 되는 거야.
여기 있어. 내가 줄 거야. 응, 나 좀만 먹어.
여기는 민물새우 수제비래.
밀가루 반죽이 쫀득쫀득하네.
칠천 원이네. 싸네.
야, 그냥 먹어.
아유.
수제비 어차피.
아니, 아니.
그래요.
그래.
아니, 아니야.
응.
얘 많이 안 먹어.
아니, 현지는 막 돈가스 먹고 싶었는데.
안 가.
엄마 내 거 먹어.
까먹어.
응?
음.
아, 시켜, 시켜.
음, 맛있다.
어우, 맛, 새우가 엄마 엄청 커.
나는
엄청.
좀 짜네.
반죽이, 반죽이 쫀득쫀득해.
맛있네. 새우도, 새우 맛있네.
완전 맛있다.
이 새우가 있잖아.
음.
할머니들하는 건 좀 짜.
민물새우가 아니야.
뭐.
그 건새우야.
아니야.
내가 먹으면 알아.
음.
그치, 건새우잖아. 안에 건새우 들어있잖아.
음, 건새우야 이게. 진짜.
그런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말려갖고 있으니까, 그거다.
응.
건새우 그냥 민물.
엄마.
응? 안 먹어?
괜찮아.
음.
빈대떡도 하셔요?
네.
빈대떡 하나 주세요.
두 개 달라고.
두 개 달래.
두 개 주세요, 두 개.
아우, 아빠 나 휴지 좀 빼려고 하는데 아빠 카메라 좀.
야, 야, 야. 이거 적고 먹어.
이거.
많이 빼놔.
두 개 주셔.
네.
이렇게 더 먹어, 먹지 마.
두 개요?
음.
밥 좀 하나만 더 줘봐요.
예?
밥.
밥 한 번 더 줘요?
예, 여기다 말아야 돼. 엄마 짜장.
돈가스 괜찮네.
응.
어,
어머니 양이
돈가스 맛있네.
할머니 대단하네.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어머니?
돈가,
아니요, 또 시켰잖아.
여기, 여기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엄마
돈가스가
수제비.
거야.
다 소스가 달달하니 맛있네.
응.
과일을 좀 많이 넣나 봐.
어머니 거기 수제비 좀 더 드려야겠다.
응, 이거 수제비 내가 조금만 했거든요. 응.
음.
아니, 조금만 줘, 나도.
음, 맛있다. 감사합니다.
그거 밥그릇을 줘봐봐. 이거 엄마 드려요.
이렇게 많은 주냐?
아니야, 뭐.
밥해, 여기.
음.
좀 남겨, 뭐 먹어.
이런 반죽은 반죽해서 냉장고에 넣었다는 거죠?
응, 맞아, 숙성시킨다.
숙성시키는 게.
쫀득쫀득한 건.
음, 쫀득쫀득하네.
숙성시키는 게.
음. 음, 할머니 스피드 일 등.
응?
일 등, 이 등, 삼 등. 이거 좀 적게 먹어. 여기 한, 한 뼘. 밥 먹다가 지치니까. 그쪽 주죠. 음.
현 엄마가 제대로 먹네.
아침 안 먹었잖아.
야, 국물 더 먹어.
국물만 줘, 국물만.
여기도 많어.
됐어.
저 새우탕이랑 참치에 대요. 다른, 다른 맛이래요, 완전히.
음.
나도 그 생각만 했더니 여기가 더 낫네.
음.
어디가 나?
여기.
저기보다? 나 저기, 저기 라면 끓여 먹는 게 더 맛있겠어.
그만, 줘.
야, 가격 봐라. 거기는 여기 칠천 원이야. 하나 칠천 원.
라면 먹고 싶네.
거기는 얼마요?
이제 칠천 원. 언제 싼 거라.
거기 삼만 원.
음, 그거는 한 만 천 원 정도 그래도.
예.
이게 주차요.
예?
주차장이요.
예.
차를 대라는데 차가 댈 데 없어서 저기 이렇게 나가 나가서
요 앞에 가면 되죠. 요 앞에.
이 앞에서 대도 돼요?
예, 우리 집이니까.
꾸준히 오나 보다, 사람들.
요 바로 요 앞에 있잖아.
예, 거기 대도 돼요?
예, 그 밑에 차 주세요.
어.
어떻게 한대요?
현수도 수제비 먹어봐.
아, 일 인분은 안 돼. 아, 한 사람 식사 안 돼요? 네, 미안하다.
빈 그릇 좀 하나 주세요.
어, 왜?
응? 아, 현수도 이거 좀, 좀 덜어.
어, 아니에요. 저 괜찮아요.
아니야, 나 이거 못 다 먹어.
아, 저 괜- 괜찮아요.
오늘 먹어봐, 맛있어.
맛있다, 야. 생각보다.
곱창찌개네.
이거 고추장 저기요.
음, 고추장 소스.
응, 고추장 들어다네.
음.
야, 이거 둘이, 둘이 좀씩 떠먹어봐.
고추장 넣고,
돈까스만 먹으면.
가운데 넣고, 어, 가운데 넣고 또 먹어봐.
먹었는데.
맛있어.
응, 맛있어. 배불러.
그만 좀, 안, 안 먹어, 안 먹어. 안, 안 짜. 안 먹어.
음.
큰아빠 그냥 원샷 해.
안 말어.
왜, 맛없어? 응?
안 말어.
한 숟갈 먹을까?
응? 먹어. 나 배 불러서 이제 못 먹어.
밥은 그냥 준대잖아.
아니, 남아.
큰아빠 줘, 큰아빠.
아빠 먹어도 돼.
돈까스.
뭐, 뭐가?
돈까스.
왜 안 먹어?
배부르대? 수제비 먹어.
응, 먹을게, 먹을게.
얘 몇 개나 먹었다고 배부르냐? 엄마 줘. 엄마 먹으라고.
다들 책임 회피 중.
엄마 두 그릇 먹어야 돼.
저거는, 현수야, 수제비 먹어봐.
응. 네.
진짜로.
난 밥 말아 먹어, 수제비.
술도 없는데, 쟤들이.
응.
그럼 고추장찌개 반말하면 많이 맛있어.
아, 난 국물 별로.
음, 저거 너무 크니까 못 먹었다.
벌써 녹두 튀기는 냄새가 난다.
음. 음, 근데 떡!
사장님, 사장님,
네.
네.
여기 공기박스 하나 주세요.
잘 드시네.
옛날에 대청댐에서 이런 게 잡혔어요, 어머니?
응.
민물새우? 대청댐에서?
이거 먹고 이거 잡어.
진짜?
이거는 민물새우가 아니야.
옥천으로 가서 이렇게 쭉 들어가는 데 있잖아.
건새우지?
어부동 쪽으로.
응.
거기 들어가면 우리 국민학교 동창회가 잉어 잡아.
응. 응.
이걸 해도 모르겠어.
음.
연못을 그냥 이만하게 해놓고서 잉어가 그냥 꽉 찼어요.
음, 건새우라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막 다 사러 오고.
근데 저기, 여, 이 집은
헐.
잉어를?
잉어를?
민물새우잖아.
응.
잉어 양식?
아니, 잉어를 집을 내가지고 먹는다는 거야.
응.
아.
였다나 엄마.
배 갖고 그거 전문으로 하는
근데 새우, 민물새우인데도 바다 새우 냄새 나는데?
들어보세요.
응. 이 국물 더 가져가세요, 아주머니.
아니, 나 정말 이거만. 야, 쟤네.
아, 난 안 먹으려고 그래.
옛, 옛날 사람이라 그런가?
난, 음, 좀 짭짤하네.
짭짤하네.
진짜
이거
나 지지.
수저를 못 먹어.
가위로 비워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형, 현주야, 수저.
아, 다 가져갔네, 비야.
응, 내 것도 젓가락만 줘. 젓가락만 줘.
원래 가위가 있는 건데 가위 없나?
그냥 그냥 젓가락으로 찢어.
이거 가위로 끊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이거 찢어 먹을까?
찢어 먹어,
저기 사장 오면 얘기할게요.
아니, 내비둬봐. 이게 칼로
됐어, 됐어. 아예
그냥 아빠가
찍어 먹어.
없어도 돼.
찢어.
아예 없어도 돼.
응, 이렇게 찢어서.
그래. 이거 없으면 잇몸이라도.
<laughs>
큰일 났네. 내가 알바하고 싶다.
아이고, 골치 아프다, 야.
받는 사람은 별로 아닌데 이 하는 사람이 지금
내가 막 도와주고 싶다. 들어가서 내가 막 수,
할머니.
주방 사정도 모르고.
수제비 내가 막 띄워놓고 싶다. 혼자 마실 것 같은데.
그런 게, 그런 게 도와줄 수가 있겠어?
이런 데는 브루스타를 놓고 각자를 뜨게끔 해야 돼.
너무 맛있더라고.
유도를 해야 돼. 얘들을. 내 줄여야지.
얼마
누가 하기는 좀,
여기는 그렇게 해.
우리 때문에
밖에 안에서 뭐
본인이 뜨라 그래.
그래.
하는지도 모르잖아.
우리 때문에.
하니 오냐고 또?
우리가 빨리 먹어. 중심에서 그 백종원도 그랬어. 이렇게 늘 손님 있으면 이렇게 돼서. 음. 음. 우- 우리가 시작이었어. 우리가 손님 시작으로 다 많아졌어.
빈대떡도 맛있냐?
음, 뻑뻑하잖아.
여기서
밥이 맛있다. 밥은 다 먹어.
응.
응.
어우.
너 왜 밥을 남겼어?
아우, 현주가, 현주가 아주 맛있게 먹네.
지려. 지려. 아빠가 잘 먹는다.
많이 드셔.
하나 먹어볼래? 이것도?
아니, 여기, 시- 여기 또 하나 나올 건데, 뭐.
세비
음, 또 하나 나와.
다 먹었는데 뭘 아까워 죽었어.
너,
다 먹었어.
쓸, 쓸러 다 먹어.
그만하셔.
근데 저기, 뻑뻑한 맛이야.
밥 먹어, 밥.
보통
얘 손도 안
야, 해.
뻑뻑하잖아.
응, 먹어.
댔어. 어, 예.
근데 이거 안 그래, 지금. 이게 공기가 다 들어가갖고 아주 굉장히 부드러워.
Thank you. 감사합니다.
간장 찍어?
아.
아, 뭔들, 뭔들 안 맛있겠어.
어! 음, 음, 음.
뭐, 뭐, 뭐가, 뭐가 들어가?
야, 먹어봐.
야, 여기다.
공기.
공기반 소리반이야? 이게 노래야?
음. 아, 뻑뻑하지 않아.
향 닮았다, 막. 향? 감자향이다.
내가, 내가 몸 알지?
응.
뻑뻑해.
근데 빈대떡 붙여본 자로서.
맡아봐. 그치?
뻑뻑해, 내가 하면, 하면 그럼 맛없어.
뻑뻑하다고?
뻑뻑하면 맛없다고.
빡빡하긴 한데 맛있는데?
뭐, 뭐, 뭐 뻑뻑해, 마, 이건.
이게 비지, 비지, 비지 가루 더 하는 거야.
아니, 저번에 박세리가 와갖고 맛있다고 해서 두부전골집을 갔어.
맛있는데?
거기서 빈대떡을 시켰더니 비지로 해갖고 빈대떡을 한 거야.
<laughs> 거기는 잘
아유, 도저히 못 먹겠더라고.
녹두인데? 녹두를 갈아서 하는 건데.
엄마 맛있다고 해야 돼?
그 비지로 했어.
아, 거긴 비지로 하는구나.
아니, 비지, 비지.
비지도 그냥 그냥.
귀한, 아니, 어쨌든 귀한 거야.
그냥 녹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비지빈대떡이라고 써야지.
어.
아, 그냥 비지 빈대떡.
그니까 그냥 무슨 비지 비지.
아, 그냥 비지, 비지떡이라고 써.
비지가 녹두야? 녹두가 비지고?
그거 하잖아.
아니야, 그거.
바삭바삭한데, 어머니?
음.
부친 게 바삭바삭 부친 게 있는데.
그거 엉글엉글 있는 거야.
맛있구이.
어때요?
무슨 왔다 갔다.
응.
응.
더 줄까?
아.
이렇게 먹어볼까, 우리.
어, 오, 아, 저 하나 더 먹었어. <laughs> 근데 이게 더 맛있어 보임. 이, 이게 더 바삭해 보여.
간장 좀 먹어.
큰아빠 이거 일 인분.
더 먹어.
아니, 안 먹어.
아니, 한쪽 먹어, 나.
아니야, 안 먹어.
야, 잘라, 빨리 네가
간장 찍고.
어, 나 잘.
직접.
그래.
아, 이거 칼로 자르면 되겠네.
아, 너 간장 가, 가, 거기서 잘라야지.
칼로 잘라.
이거 무슨.
아니, 뭐 어때.
괜찮아.
달콤한 거지 뭐.
자기가 얘기해.
찢어서 말아야지.
이걸로.
잘 잘린다.
바빠, 할머니?
파가 많다, 조판이.
그냥 이걸로 먹어. 그냥 이걸로 먹어. 그냥 뭐 달라 그래. 아깝잖아.
와, 이거 진짜 피자 같다.
야, 간장.
아니야.
먹어봐.
피자처럼.
현진이도 한쪽 먹어봐. 아유, 먹어, 좀.
배불러. 이만큼 나왔는데 어떡해.
뭐 안 먹어? 뭐 안 먹어?
배불러.
배부르기는.
이거, 이거 안 먹어? 붙어있어?
응.
참, 한참 때 많이 먹어야 돼.
난, 난 여기서 더 먹으면 이제 난리 나. 난리 나.
엄마 줘, 엄마.
아니야.
응. 이 사람 그렇게까지 걸어갔어.
한 시간을? 우리 한 시간 코스래. 내가 중간에 튄다.
사람 엄청 하더라고, 그날.
뭐가?
아, 우리.
우와!
이게 딱따구리 집이야?
응, 너무 작다.
저 구멍 저 안에 들어간다고?
아니, 근데 여기는 괜찮아.
아, 밑으로 들어가나 보다. 음.
밑에 거 구멍 안 뚫렸어.
막혔네?
아, 저 위로 구멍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 들어가구나.
그러네. 와, 좋네. 음. 야, 경치. 야, 경치 진짜 <laughs> 어디서 이런 경치 보냐? 경치 너무 좋다. <laughs> 이쪽 봐봐. 와.
왜, 왜, 왜? 머리에 뭐가 앉았어.
이야.
또? 가만히 있어봐.
경치 좋네. 그러네.
가만히 있어야 돼.
새 집도 예쁘게 놨네. 새 집도 예쁘게 놨어.
아니지, 딱따구리는
아니야, 아니야. 그냥 딱딱구리는 저 나무 찢어 하는 거.
음. 멋있네. 깨끗하네. 물도 깨끗하고. 음.
물이 생각보다 깨끗하다.
물 깨. 음.
바람이 엄청 맞바람 펴요.
봤어. 삼촌 보여줘야 돼. 물. 물.
어, 너무 예쁘다.